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 마이옥션 아나라 과장입니다. 오늘은 부산 학장의 근린시설 보러 왔는데요. 그럼 바로 보시겠습니다.
물건지 위치는 엄궁 쪽에서 사상, 개금, 대신동 방면으로 가는 길목이고요. 건물 보시면 측면에는 휴게 공간 약간 있고 멀리서 볼 때는 관공서 느낌의 건물 디자인이었는데요. 신축 건물이라 외부가 너무 깔끔하고 창문이 빛을 받아 반짝이는 게 예뻤습니다. 5층 건물이 생각보다 높네요. 건물 내부는 완공 후 사용을 하지 않아 기본 시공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고 막힘없이 통으로 뚫려 있습니다. 지하에서 1층으로 올라오는 비상계단이고요. 엘리베이터를 내려서 내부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여기가 건물 출입구입니다. 주차장은 옆쪽 골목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바로 있는데 주차 공간도 굉장히 넓고 쾌적해 보이네요. 지하층에 기계실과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경매 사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2022 타경 104595 근린시설이고요. 부산 사상구 학장동에 소재하고 매각기일은 8월 16일입니다. 토지 면적 430평, 건물 면적은 1132평이고요. 감정가는 94억 7천만 원대에서 현재 2회 유찰되어 60억 6,300만 6천원입니다. 중복 경매 사건 있고요. 건축물 대장을 보시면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주용도 제1종 근린생활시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주차는 총 26대 가능하고 하수처리 시설, 내진 설계되어 있고 사용 승인일은 2021년 12월로 완공된 지 2년이 채 안 된 건물입니다. 층별 용도 참고해 주시고요. 주변 설명 잠깐 해드리면 해당 건물을 중심으로 인근은 상업시설, 아래쪽은 아파트 단지들이 형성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산업단지와 공업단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로철도 개발 호재가 있는데요. 2023년 12월 완공 예정인 사상하단선의 학장역이 약 400m 거리, 도보 5분 거리에 신설되고 사업 금액 2조 188억 규모로 진행될 사상 해운대 간 고속도로가 직선거리로 1.2km 위치에 예정되어 있고 대저에서 엄궁을 이어주는 엄궁대교가 직선 2.5km 거리에 2024년 완공 예정으로 공사 중입니다. 주변 상황과 위치, 용도 잘 고려해서 입찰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신축 건물이라서 외관도 깔끔하고 쓰임새가 다양할 것 같은 건물인데요. 오늘 소개드린 물건 관심 있으신 분은 문의 주시면 낙찰과 명도 성공적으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됐다. 됐다, 이제 그만. 가!